안녕하세요. 다둥이차 대표 이범입니다. 제 가족이 탄다는 마음으로 안전하고 가성비 좋은 중고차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입니다. 이천십팔 년식 제네시스 이큐구백 오 점 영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이고요. 키로수가 굉장히 좋습니다. 십만 킬로 조금 넘은 차량인데 요 십만 킬로, 십이만 킬로 미만 요 차 많이 찾으시죠? 근데 가격이 굉장히 비싸죠. 한 시세가 한 이천팔, 구백만 원 정도 할 거예요. 하지만 다둥이차에서 그거보다 훨씬 가성비 좋게 준비했습니다. 가격은 조금 이따가 공개해 드리도록 하고요. 이렇게 가성비 좋은 중고차 매일매일 업로드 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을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는 방법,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는 거고요. 자, 전국 어디든 비대면 탁송거래, 대차거래, 할부거래 가능하십니다. 하부부터 꼼꼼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번호는 이구사에 오이공공이고요. 문의 주실 때 차량 번호를 말씀해 주시면 조금 더 빠른 상담 가능하십니다. 앞쪽 현가장치 살펴보겠습니다. 부식류 터진 곳 없고요. 고무도 찢어진 곳 없고 등속 조인트 쪽에 그리스도 새지 않습니다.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터지거나 새는 곳 없이 굉장히 좋은 컨디션 보여지고 있고요. 미션 쪽 살펴보겠습니다. 저희 성능장에서 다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이지만 이렇게 미션 쪽에 누유 없죠. 엔진 하부 쪽입니다. 엔진 하부 쪽도 누유 없이 깨끗하고요. 반대편에서도 살펴보겠습니다. 누유 없습니다. 뒤쪽까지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 뒤쪽도 누유 없습니다. 깨끗하죠? 흘러 타고 내려와서 뚝뚝 떨어지거든요. 그런 부분이 하나도 없어요. 자, 뒤쪽 현가장치입니다. 부식류 터진 곳 없고요. 그리스도 새지 않습니다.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터지거나 새는 곳 없이 좋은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오일도 전혀 새지 않고요. 뒤쪽 타이어 트레드 살펴보겠습니다. 자, 뒤쪽 타이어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네요. 휠 십구 인치 휠입니다. 깨끗하게 관리 잘하고 타셨고요. 반대편 타이어 트레드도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습니다. 휠 깨끗합니다. 앞쪽 타이어 트레드 보겠습니다. 앞쪽은 좀 더 남아있네요. 한 사십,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이고요. 휠 깨끗합니다. 반대편 타이어 트레드도 똑같이 한 사십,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휠 깨끗하고요. 엔진 하부 쪽에 누유도 없었고 타이어 트레드도 조금 남아 있었습니다. 휠도 관리가 잘 되어 있었고요. 옵션 굉장히 풍부한 오 점 영 프레스티지 차량 내려놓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팔 년식 제네시스 이큐 구백 오 점 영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입니다. 최초 등록일은 십팔 년 칠월이고요. 용도 이력 없는 차량입니다. 신차가는 약 일억 천팔백만 원가량 하는 차량이고요. 자, 단순 교환이 있는 차량이에요. 운전석 요 앞에 휀다 교환이 있는 차량이고요. 단차는 없고요. 그리고 조수석 뒷문 교환이 있습니다. 이쪽이죠. 이쪽에 조수석 뒷문 교환이 있는데 이쪽도 뭐 단차는 없습니다. 검정색 바디에 실내도 검정색인 차량이고요. 오 점 영 자체가 워낙 옵션이 풍부하고 그 전자 서스펜션도 장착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편한 승차감을 느끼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일단 ghost door closing이 전부 다 있죠. 앞뒷문 전부 다 ghost door closing 장착이 되어 있고요. 스마트 메모리 시트 있습니다. 그리고 전동 시트 있습니다. 전동 시트 잘 되고요. 헤드레스트도 전동입니다. 잘 되죠. 운전석 시트 컨디션입니다. 깨끗하죠? 조수석 시트 컨디션입니다. 마찬가지로 깨끗합니다. 음질이 좋은 렉시콘 사운드로 되어 있고요. 눌러서 시동 걸면 어우, 엔진 소리 좋습니다. 팔 기통의 엔진 소리, 오, 굉장히 정숙하네요. 자, 전면 유리에는 각종 제반사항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룸미러 하이패스, 블루링크 기능 가능합니다. 그리고 내비게이션, around view, 후방, 전방, 카메라 화질 좋습니다. 그 밑에는 아날로그 시계가 있고요. 풀 오토 에어컨 있습니다. 그리고 전자기어봉, 휴대폰 무선 충전기 있습니다. 유에스비 포트도 있고요. 조그 다이얼, 통풍 열선 시트, 핸들 열선도 있고요. 자, 후석 전동 커튼 버튼은 이쪽에 있습니다. 버튼을 이용해서 후석 커튼 컨트롤 가능하시고요. 후진 기어를 넣어도 자동으로 내려갑니다. 키는 세 개 다 보유하고 있습니다. 일반 키 두 개, 카드키 하나, 총 세 개 다 있고요. 그리고 ambient light 있습니다. 프레스티지 등급에는 연식에 관계없이 ambient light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쪽까지 쭉 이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 하단에는 스마트 센스가 있습니다. 후측방 센서, 차선 이탈 방지, 핸들의 크루즈 컨트롤과 자동 제어 장치가 있고요. 충돌 방지 역할을 해줄 뿐더러 굉장히 큰 사고에서 미연에 방지를 할 수가 있고, 고속도로나 일반 도로에서 섰다 갔다 자동으로 해주는 스마트 센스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는 주유구 버튼과 전동 트렁크 버튼, 그 옆에 전자 파킹 브레이크가 있고요. 전자 파킹 브레이크는 오토 홀드와 묶여있는 옵션입니다. 오토 홀드는 차량이 정차했을 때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도 차가 움직이지 않습니다. 신호 대기하는 시간만큼 운전자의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옵션입니다. 자, 그리고 키로수 보여드릴게요. 키로수는 짧죠? 연식에 비해 짧습니다. 십만 사백사십팔 킬로미터, 십만 킬로미터 조금 넘은 차량이고요. 제조사 정식 보증은 끝났지만 저희 중고차에서 한 달 이천 킬로미터 내에서 엔진 미션 누유에 대한 보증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뒤쪽 사이드 커튼, 뒤쪽 사이드 커튼도 전동이거든요. 창문을 닫고 한 번 더 버튼을 눌러주면 리어 커튼 윈도우까지 전부 다 가려주고요. 자, 메모리 시트는 전좌석에 다 있습니다. 앞뒤 좌석 전부 다 메모리 시트 있고요. 운전석 뒤쪽 시트 컨디션입니다. 조수석 뒤쪽 시트 컨디션입니다. 깨끗하죠? B 필러에 송풍구 있고요. 자, 이쪽도 마찬가지로 메모리 시트, ambient light 뒤쪽까지 쭉 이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듀얼 모니터 있습니다. 듀얼 모니터 있고요. 그리고 오 인승입니다. 오 인승. 풀 오토 에어컨과 통풍 열선 시트, 그리고 후석 전동 커튼 버튼, 오디오 컨트롤러, 수납 공간 이렇게 확보되어 있고요. 그리고 rest 기능을 굉장히 많이 찾으시죠. 버튼을 한번 눌러주면 조수석 시트가 앞으로 쭉 밀려납니다. 뒤에 계신 분이 굉장히 넓은 공간을 확보해서 편하게 승차하실 수 있고요. 그러니까 전좌석에 통풍 열선 시트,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가 전부 다 있는 겁니다. 굉장히 넓고 쾌적한 이큐구백 오 점 영입니다. 자, 트렁크. 트렁크 전동 트렁크입니다. 이음 없이 작동 잘 되고요. 알루미늄 몰딩으로 되어 있어서 스크래치 방지 역할도 해주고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은 골프백 네 개는 충분히 들어갈 공간이고요. 안쪽에는 스페어 키트, 스페어 타이어, 배터리가 있습니다. 물자국은 전혀 없고요. 침수차 시 제가 환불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침수차 걱정은 하지 마시고 저를 믿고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전동 트렁크 내려오는 것도 이음 없이 작동 잘 되고요. 뒤쪽 후미등, 엘이디 후미등 깨지거나 스키찬 곳 없습니다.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깨지거나 스키찬 곳 없습니다. 라이트는 full 엘이디 라이트고요. 야간에 운행하실 때 조향각에 따라서 조금 더 시야 확보가 가능하시고요. 상향등을 자동으로 on off 해주는 어시스트 하이 빔 기능까지 있는 full 엘이디 라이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보닛 열어서 엔진룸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진 소리도 굉장히 좋고 누유도 없습니다. 이렇게 이천십팔 년식 이큐구백 오 점 영 한번 살펴봤는데요. 어떠십니까? 신차가는 약 일억 천팔백만 원, 시세는 이천팔백만 원 정도 하는 차량인데요. 자, 다둥이차에서 정말 가성비 좋게 준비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이큐구백 오 점 영의 가격은요? 전국 최저가로 준비해봤고요. 주위에 이런 차 찾으시는 분들 계시면 영상 공유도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좋아요 버튼 그리고 좋은 댓글 하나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